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아주 오래전 세상이 지금과는 사뭇 달랐던 시절의 이야기인데요. 주인공은 바로 노아라는 이름의 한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네, 맞아요. 동물들을 잔뜩 태운 거대한 배를 만들었다고 알려진 바로 그분이죠. 당시 세상은 음, 뭐랄까, 조금 시끄럽고 혼란스러웠어요. 사람들은 서로 다투고 욕심부리고 자기 자신만 생각하기 바빴죠. 마치 고장난 라디오처럼 끊임없이 소음이 흘러나오는 세상이랄까요? 하지만 노아는 달랐습니다. 그는 정직하고 성실했으며 무엇보다 보이지 않는 존재, 바로 하나님과 조용히 대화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주변이 온통 시끄럽고 정신없을 때 나 혼자만이라도 조용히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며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 노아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 때문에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임무의 주인공으로 하나님께 선택됩니다. 어느 날 노아가 홀로 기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의 마음에 아주 따뜻하고 장엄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노아야,
아이고 깜짝이야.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차 악한 행실들이 내 앞에 이르렀다. 사람들의 악한 행실과 아우성 소리가 나를 너무나 아프게 하는구나. 내가 제일 정성 들여 만들어 놓는 사람이 이렇게 나를 아프게 하니 참으로 한탄스럽구나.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해야겠구나. 하지만 노아야, 너와 네 가족은 내가 구원하리라. 의로운 사람이 너뿐이구나. 이 시대에 완전한 자는 너뿐이구나.
상상이 가시나요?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였지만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평하거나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다음 말씀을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노아야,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길이 약 백삼십오 미터, 폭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의 거대한 배다. 안과 밖에는 역청을 칠하여 물이 새지 않도록 하여라.
예, 주님. 당신께서 명하시는 대로 제가 모든 것을 준비하겠습니다.
너는 네 가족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세상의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이끌어 방주에 태워라. 그 생명을 너와 함께 보존하게 하리라.
산꼭대기에 축구장보다 더 큰 배를 만들라는 하나님이 명령했어요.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었죠.
저 노아 저 양반 좀 보게. 쨍쨍한 마른 하늘 아래서 배를 만들고 있잖아. 그것도 이 산 꼭대기에서 말이야.
곧 홍수라도 날 모양이지? 늙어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가 봐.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 속에서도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묵묵히 망치질을 계속했습니다. 일 년, 십 년, 무려 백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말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일을 보이지 않는 약속 하나만 믿고 백이십 년 동안 매달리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순종을 넘어선 엄청난 믿음과 끈기가 필요한 일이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방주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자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스스로 노아에게 나아오는 겁니다. 사자, 호랑이, 코끼리, 기린, 심지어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작은 벌레들까지 모두 암수 한 쌍씩 질서정연하게 방주로 들어갔죠. 모든 준비가 끝나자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방울, 두 방울 이내 걷잡을 수 없는 폭우가 되어 사십 일 밤낮으로 쏟아졌습니다. 거대한 물에 잠겼고 오직 노아의 방주만이 유일한 희망이 되어 물 위를 떠다녔습니다. 기나긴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비가 그쳤습니다. 노아는 조심스럽게 방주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그리고 비둘기를 날려보냈죠. 마침내 비둘기가 푸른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침내 땅에 새로운 시작이 찾아온 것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약속하십니다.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증표였죠. 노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거대한 배와 홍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신념과 희망을 잃지 않았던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모두가 아니오라고 말할 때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고 예라고 답할 수 있었던 용기에 대한 이야기죠. 우리 삶에도 때로는 거친 폭풍우가 몰아칠 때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비웃고 도무지 희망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죠. 그럴 때 오늘 함께 나눈 노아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갔던 노아처럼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약속을 붙잡고 묵묵히 방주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폭풍우가 그쳤을 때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눈부신 햇살과 아름다운 무지개일지도 모르니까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오래전 세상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했던 정말 아름다운 에덴 동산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